혜성개미님, 마디마디님 매매 일지를 가지고 매매는 대응이다 라는 주제로 한번 오늘 다뤄볼 텐데, 제가 확실히 말씀을 드리건대 이 문장만 여러분이 온전히 이해하셔도 고수라고 확신합니다. 그만큼 대응이 중요한데 매매 일지를 통해서 한번 어떻게 매매할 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혜성개미님 매매 일지. 자, 큰 그림부터 보겠습니다. 여기서 매매를 하셨어요. 딱 보면 지금 루트 패턴이죠. 자, 오랜 시간 횡보를 하다가 이제 막 2차 시세를 내려고 하는 초입이에요. 초입. 여기서 이제 매매를 하셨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서 매수, 여기서 컷 하고 이제 매매를 안 하셨어요. 자, 상방 잘 노리셨죠? 그리고 컷도 잘 하셨어요. 그죠? 뭐 큰 문제는 없는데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물론 이제 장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지금 뭐 돌파도 아니고 눌림도 아니고 조금 어중간하게, 그죠? 진입하셨죠? 근데 뭐 컷은 뭐 짧게 뭐 잘하셨고, 그러니까 큰 문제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이 이후에요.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했느냐. 매매하다 보면 여러분 손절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손절을 여러분 두려워하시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보통 매매하시다가 여러분 손절이 한번 나면 굉장히 위축이 돼요. 그러니까 다음 매매를 안 하시던가 아니면 한번 했는데 또 손실이 났다. 연속 3번이면 거의 한 90%는 매매를 못해요. 당분간은. 그죠? 공감되시죠? 그러니까 이 손절을 너무 두려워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여러분. 자, 지금은 이제 컷을 뭐 이 정도 손실은 얼마 안 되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 다음인데, 자, 보세요. 이거 무슨 패턴입니까? AF 패턴이죠. 그죠? AF 패턴으로 잡아놓고 여기서 거래 터지면서 지금 기준봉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란 말이에요. 이런 자리 여러분 놓치면 안 돼요. 즉 여기서 손절이 한번 되면 이 매매는 이제 잊고, 뭐 손실 얼마 되지도 않잖아요. 그죠? 잊고 가만히 기다려요. 그럼 나에게 손실을 안겨다 준 이 마디가 진짜가 아니네. 진짜였으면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다시 한번 여기서 반등하면서 F 패턴을 그리고 급등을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너 오늘 딱 걸렸어. 내가 아까 산 자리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계약수를 늘리거나 아니면 동일 계약수를 타서 이 급등하잖아요. 여기 놓치면 이제 이건 뭐 기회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침착하게 기다리면 언제나 기회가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매매는 대응이에요. 아니다 싶으면 당연히 우리가 매번 먹을 수는 없어. 매번 급수에 못 들어가. 컷하고 또 기다렸다가 또 오면 들어가고, 들어가서 수익을 보고 여기 손실 2배, 3배로 찾아오면 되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또 한번 트랩이야? 또 손절하고 다시 한번 올라가?
두 계약, 계약수 늘려서 잡으면 금방 찾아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려고 해야지 계속 과거 매매에 머물러 있지 마세요. 빨리 잊고 다음 매매를 준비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 손절이 된 건 더 큰 기회일 수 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마디님 매매 일지고, 자, 똑같아요. 패턴이 비슷하죠? 자, 로트 패턴 이렇게 횡보 길게 횡보하다가 보시면은 이제 횡보 영역을 또 나눠보면 여기는 좀 얌전하게 시간 조정을 주로 주면서 조정을 줬고, 여기는 이제 시간 조정, 가격 조정이 좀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나눠 볼 수도 있어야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벗겨내고 이제 막 상승 추세 초입에서 또 매매를 하셨습니다. 자, 이걸 보면, 자, 여기서 이제 이게 기준 마디죠. 이게 돌파한 기준 마디예요. 상승 마디. 그리고 이제 가격 조정에 들어갔는데, 자, 여기서 이제 디테일하게 보면은, 그죠? 이것도 뭐 이렇게 돌파잖아요. 짧게 보면. 자, 돌파인데 조금 시간이 좀, 그죠? 끌었으면 한 요 정도는 최소한 요 길이만큼이라도 시간을 좀 끌어줬으면 하는 좀 아쉬움이 있죠. 좀 빠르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실은 초단타가 유리하죠. 왜냐하면 여기서 사면 어차피 여기 지금 저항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 밑에서 끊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디로 보면 조금 너무 짧고, 이거를 바로 돌파로 보기에는 시간이 너무 짧고, 가격 조정도 뭐 그렇게 깊이도 안 나온 것 같고, 그러니까 조금 애매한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하셨죠. 근데 뭐 크게 문제는 없다. 어차피 컨 여기 짧게 잘 잘랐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괜찮아요. 언제든 괜찮아요. 손실이 적기 때문에. 그리고 침착하게 이제 마디님은 다시 잡으셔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이제 트랩으로 판단하고 다시 잡으셔가지고 이제 익절을 짧게 하셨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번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너무 또 여기에만 집중하셔서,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아까 제가 큰 그림 봤잖아요. 여기서 이제 조금 길게도 홀딩 한번 해볼 수 있었는데 이제 그게 조금 아쉽죠. 자, 여기서 조금만 깊게 들어가면 우리가 이제 매매할 때 가격을 사는 게 있고 가격대를 사는 게 있습니다. 가격대는 보통 눌림목, 가격을 사는 거는 이제 돌파 매매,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아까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보세요. 큰 그림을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상승하고 시간 조정을 주다가 그 다음에 2차 상승이 초입이죠. 그리고 마디님도 아까 차트가 이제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급등하다가 횡보하다가 이제 막 넘어가는 2차 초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또 바로 넘어가는 이제 기준 마디, 상승 마디를 다 확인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결국 상승할 확률이 높잖아요. 지금 여기니까. 여기서 지금 살짝 눌릴 때니까 여기서는 이 전체 어떤 큰 그림을 믿고 그 다음에 작은 그림도 이 상승 마디를 믿고 눌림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대를 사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대를 딱 설정해서 난 요 정도의 뭐 추매를 하겠다, 아니면 컷을 나는 길게 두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추세가 확실할 때는 컷을 길게 두거나 추매를 하거나 이 영역대를 설정해서 가격대를 설정해서 매매를 하는 게 유리해요. 이해되시나요? 즉 이렇게 내려올 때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가격대를 설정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그냥 돌파 이런 패턴이 아니라 그냥 눌릴 때 사는 거예요. 대충 나는 이 가격대에서 평단가를 요 정도 만들고 싶다 하면 거기 오면 그냥 사는 거예요. 추매를 하는 거예요. 개혁수가 안 된다 그러면, 자금이 없다 그러면 뭐 한 번만 진입해도 컷을 길게 두면 되니까. 그러니까 한번 승부를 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뭐 돌파로 잡아도 좋아요. 그러니까 눌림이 아니라, 그러니까 기준가 매매, 눌릴 때 사는 게 아니라 돌파할 때 사는 것도 좋지만 컷은 좀 길게 두는 거예요. 여기 이탈했다고 바로 컷하는 게 아니라. 왜냐면 어차피 여기서 막 쇼를 해도 결국 올라갈 거니까 컷을 좀 길게 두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나중에 또 자세히 하기로 하고. 그래서 결국 이렇게 뭐 컷은 돼도 다시 이렇게 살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이렇게 나무에만 집중하면 이 큰 그림을 또 까먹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제가 큰 그림 항상 먼저 보고 작은 그림을 보잖아요. 그래서 한번 컷됐다고 막 모든 걸 다 잃은 사람처럼 막 이렇게 주눅 들어서 그러지 마세요. 결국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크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손절했는데 이게 메롱하고 다시 올라가면 오히려 기회입니다. 기회. 기회. 그러니까 짜증난다고 컴퓨터를 끌 때가 아니라 더 오히려 집중해야 돼요. 자, 또 하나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상승하다가 쭉 횡보하는데, 횡보하는 이 시간 조정 중에 또 여기서 또 횡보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요럴 때는 이 전고점을 제가 그어놨는데 여기 돌파 안 해도 얘네만 돌파해도 충분히 가능해요. 시간을 충분히 끌었고 여기서 또 이런 고가놀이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이미 이 시간 조정에서 이 매물대를 이제 어느 정도 소화가 됐기 때문에 요 패턴에 좀 집중해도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한번 확대해서 볼게요. 자, 보시면 여러분 쭉 가다가 여기서 한번 거래 터지면서 이런 거 있잖아요. 매매할 수 있어요, 충분히. 근데 했으면 뭐 컷을 뭐 짧게 두면 컷이 뭐 됐겠죠? 컷이 안 돼도 뭐 여기서는 컷이 됐겠죠? 자, 그러면 만약에 컷이 여기서 됐다. 그러면 다시 올라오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또 살 수 있어야 돼요. 맞죠? 이게 트랩이니까. 트랩이니까 사야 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샀어. 근데 여기서 내가 컷을 했어. 그리고 또 올라. 여기서 샀어. 살 수 있죠? 거래 터지니까. 이거는 지금 여기 이제 11시에 급등하는 거 보니까 이제 지표가 있었던 것 같은데, 만약에 지표 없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지표 없어도 뭐 이런 파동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 한 번 매매했어. 컷됐어. 두 번 매매했어. 또 컷되죠? 그죠? 급락하니까 이거 트랩이니까 또 무서워서 컷을 해요. 그래서 뭐 스위칭을 매도로 한다고 해도 세 번째 매매를 하더라도 이게 뒤집어지면 또 한 번 네 번째 매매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심리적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연속으로 지금 실패하고 나서 네 번째 잡는다는 게, 그것도 첫 번째, 두 번째는 매수, 세 번째는 매도로 잡고 네 번째는 또 매수로. 이건 되게 심리적으로 힘들어요. 하지만 차트를 제대로 알면 잡을 수 있어요, 여러분. 만약에 또 여기서 컷이 된다고 해도 지금 이 정도 같은 경우는 되게 컷이 또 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승부를 한번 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응을 좀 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대응도 처음에는 되게 힘든데 심리적으로 해보면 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먼저 선행돼야 될 것이 내가 차트를 확실히 알아야 되겠죠, 그죠? 어설프게 지금 막 변동성도 안 나오고 그냥 의미 없이 막 횡보하는데 여기서 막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거는, 그죠? 이건 아니죠. 이거는 뭐 계좌 금방 박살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내가 차트를 잘 볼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이제 전제 조건이 돼야 됩니다. 자, 이후에 이제 급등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 세 번, 네 번의 손실이 결국에는 보세요. 만약에 이제 여기 초반에 못 잡으면 얘는 기회가 없어요. 당분간은 기회가 없죠. 뭐 나중에 또 뭐 있겠지만. 그러니까 결국 보세요. 크게 보면 여기서 손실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추세를 믿고 대응을 하시면 돼요. 포기하지 마시고. 그래서 매매는 방향과 타이밍을 맞추는 게임이 아니라 대응하는 게임이에요. 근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올라갈까? 내려갈까? 또 언제 갈까? 이거를 맞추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대응이에요, 대응. 올라갈까 했는데 아니다 싶으면 바로 내가 끊을 수 있는 이 대응하는 게임이지 이 방향과 때를 맞추는 게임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이 대응의 개념을 온전히 이해한다면 여러분은 이미 고수다 라고 말씀드린 게 바로 이거예요. 대응이 얼마나 중요한지. 시나리오를 세우고 예측을 하고 방향을 예측은 해야 되겠죠, 우리가 매매하면서. 근데 그게 100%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틀리면 겸손하게 인정하고 대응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컷도 자신 있게 할 수 있고 내 계좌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이제 대응이다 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